안녕하세요, 뚜잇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프라이데이 나잇 펑킨의 서커스 베이비라는 모드를 가지고 왔어요. 되게 무섭게 생긴 아이가 있는데 요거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. 재밌을 것 같아요. 어, 어둡네 되게. 뭐야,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요거부터 서커스 베이비랑 I can fix you. 어, 얼굴이 이상해요.
Three, two, one, go!
약간 프레디 피자 가게 그쪽 캐릭터처럼 생겼는데 어, 무섭게 생기진 않았네 아직은.
One, two, three,
어, 자, 이렇게 첫 번째 노래가 끝났습니다. 어, 저 여자친구 표정이 너무 평온한 것 같아.
어, 자, 이렇게 두 번째도 끝났습니다. 이제 화가 났겠지? 오, 변했어. 무서워. 어, 생긴 게 되게 무섭네.
One, go!
어, 자, 이렇게 세 번째 노래까지 끝났습니다. 좀 무서운 친구 별거 아닌데요. 그럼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!